예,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유튜버로 돌아온 북맨입니다. 예? 정치 유튜버 아니고 부동산 유튜버로 돌아온 북맨. 예? 하, 지난 몇 년 동안 흰머리만 늘고, 아, 부동산 유튜버 북맨입니다. 예? 정치 유튜버 아니고 부동산 유튜버 북맨. 자, 오늘은 제가 자, 미국에서 이제 금리 인하, 여러분 제가 항상 얘기했죠. 금리가 떨어지기 시작하면요, 급속도로 떨어집니다. 급속도로. 급속도로 제로 금리를 향해서 떨어질 거예요. 영 점 오 퍼센트. 어, 영 점 오 퍼센트씩 떨어지는데, 음, 올해 또 영 점 일 퍼센트 떨어지고 오 퍼센트. 그러면 사 퍼센트대, 그러니까 지금 오 퍼센트인데 사 퍼센트대 되겠죠. 내년에는 그러면은 지금 삼 개월에 일 퍼센트씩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내년에는, 어, 삼 개월, 어, 내 사 퍼센트. 거의 내년이면요, 어, 거의 제로 금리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 네? 내년이면 다시 제로 금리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금리는 한번 떨어지기 시작하면 급속도로 떨어집니다. 미국이 금, 경기가 좋다? 지금 안 좋아요. 네, 미국도 경기가 안 좋고 우리나라도 안 좋고, 네, 경기는, 네, 경기는 항상 수축과 팽창과 수축을 바-, 반복하기 때문에 항상 금리가 내려가는 시절이 옵니다. 음. 자, 주-, 주식시장도 안 좋아요. 여러분 지금 주식 사면 안 돼요. 예, 여러분 지금, 어, 제가 항상 삼성전자 사라 그랬는데, 어, 저는 정리했습니다. 예, 정리해야죠. 십만 원 가까이 갔으면. 지금은 주식을 할 때는 아니에요. 자, 티엠에프 쪽 빠졌네. 자, 그런데 이제 제가 지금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 이제 금리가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제 금리가 떨어지기 시작하죠. 떨어지기 시작해요. 그래도 지금 집을 안 삽니다. 왜? 금리가 아주 제로, 이게 기준금리, 이제 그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해요. 아니, 기준금리가 떨어지는 거지, 기준금리가 떨어지는 거지, 시중금리는 아니다. 이제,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요, 이 집을, 이 무주택자들은 시중금리가 거의 제로금리가 돼야 살라고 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못 산다니까요. 그런데 그때쯤이 되면 집값이 더 올라요. 집값이 더 올라. 지금 이자율, 지금 내는 이자보다요. 이자율이 낮아졌을 때 집값이 올라서 받아야 될 대출 금리가 더, 대출금이 더 높아가지고 그때 내는 이자가 더 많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지금 집이 십억이야. 한 오억 대출 받아. 그래서 내는 이자보다 나중에 십오억, 이십억이 돼서 십억을 대출받으면 이자율이 아무리 싸면 뭐해. 대출금을 더 내야 되는데. 네? 여러분, 그래서 금리가 낮아진다고 집을 사기가 쉬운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응? 집값이 싸, 금리가 높아도 집값이 싸면 사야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집, 금리가 떨어지면요, 분명히 집값은 오르게 돼 있고, 어? 집은 한정적이고 집을 살려는 수요자들은 계속 늘어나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집값은 올라가겠죠. 그러면은 대출은 더 많이 받아야 돼요. 그래서 결국, 음, 집을 사는 것은 금리가 내려간다고 유리한 것이 아니다는 거예요. 금리가 내려간다고, 금리가 내려갔을 때 집을 사는 게 결코 유리한 게 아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금리가 내려가기 시작하는, 음? 금리가 내려간다는 신호가 있는 지금이, 지금이 어떻게 보면 적기일 수도 있어요. 지금이. 지금 본격적인 상승은 아니거든요, 여러분. 뭐 강남이 뭐 오십억이네 육십억이네 하니까 많이 올라서 더 떨어, 좀 떨어지면 사야지 이런 멍청한 생각들을 하고 있어요. 아니, 네가 강남 살 거 아니잖아. 왜 자꾸 강남 집값을 생각해? 너 십억, 십오억짜리 살 거면, 어우, 제나스님, 예. 그렇죠. 예. 아, 그렇죠. 집이 있는 사람은 금리가 떨어졌을 때 옮기면 돼요. 내가 오른 만큼 오르니까. 네, 제나스님 맞아요. 집이 있는 사람은 괜찮아요. 집이 있는 사람은 금리가 좀 떨어졌을 때 갈아타기를 하면 돼요. 무주택자들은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무주택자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없는데, 가지고 있는 게 없는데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이미 집값이 올라버리면. 네. 그렇죠. 무주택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무주택자들이, 응? 무주택자들은 그래서 평생 무주택자로 살아야 되는 거야. 무주택자들은 답이 없어. 무주택자. 그래서 답이 없는 거야.
네, 전화선님. 야, 오랜만에 제 부동산 카페에, 아니 부동산 방송에, 제가 뭐 물론 방송도 오랜만에 합니다. 제가 이제 부동산 유튜버로, 이제는 오로지 부동산 유튜버로 다시 태어나겠다 다짐을 하겠습니다. 이제 정치는 끊고, 정치 유튜버의 길은 이제 끊고 오로지 부동산 유튜버로 다시 태어나겠다. 그러니까 금리가 내려간다고 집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라 이거예요. 금리가 내려간다고 집을 살 수 있는 게 아니다는 거죠. 금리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집값은 올라가고 너는 집을 사기 힘들어질 것이다. 네, 부동산 유튜버입니다. 네, 북맨은 이제 부동산 유튜버입니다. 네, 부동산 유튜버. 정치 유튜버 아닙니다. 부동산 유튜버. 부동산 유튜버 북맨입니다. 이제 부동산 할 때가 됐잖아요. 이제 금리 얼마나 이 금리 내려가기 얼마나 기다렸나 몰라. 구월 아, 저도 정말 힘들었습니다. 네. 금리가 그러니까 왜 힘드냐면요. 저는 뭐 거의 월세로 돌려놨지만은 이 금리가 <laughs> 비싸니까 세입자들이 빵꾸가 나요. 한 번씩. 세입자들이 빵꾸가 난다니까 세입자가 집을 빼주라 그래. 어? 집을 빼주라 그래. 한 번씩. 뭐 역전세 정도는 아닌데 어떤 경우가 있냐면 집을 여기 서울에 집을 가지고 그러니까 여기에 살고 있어. 어, 세입자가 살고 있는데 얘가 어디 경기도 외곽에 저도 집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 어? 경기도 외곽에 지도, 집을 가지고 있어. 근데 입지 좋은 서울에 살다가 지 집이 안, 지 집을 세입자를 못 맞추는 거야. 자기가. 그러니까 자기가 이사를 가야 되니까 집을 빼주라 그러는 거야. 짜증나게. 그러니까 금리가 지금 높으니까 세입자 맞추기가 굉장히 힘들어졌어요. 세입자 맞추기. 그래서 몇 달씩 그러면 내가 대출 받아서 내줘야 되잖아. 내가 대출 받아서. 그럼 막 대출금 몇백씩 내야 돼. 어? 그것도 중도상환 수수료 내야 되고. 한번 대출이 한번 나가면 이자만 내는 게 아니고 그 부대 비용이 막 한 몇천 깨집니다. 예, 몇천씩 깨져요. 그래도 그거를 뭐 세입자들이 알아? 씨발 안 내주면 지랄지랄하지. 내줘야 돼. 그런 게 굉장히 짜증나는 일들이 발생합니다. 그런 일들이 발생해요. 어, 저는 뭐 그래도 뭐 이렇게 공실이 그렇게 오래 가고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런 일들이 생긴다는 거죠. 이제는, 이제는 그러니까 금리가 이제 내려가면 오히려 반대, 뭐 안 나가려고 지랄하지, 안 나가려고. 이제 임대사업자도 이제 한 이 년만 있으면 다 끝납니다. 임대사업자. 네? 임대사업자도 이제 다 끝나가요. 팔 년 장기 임대를 했기 때문에 임대사업자도 다 끝나가요. 아, 씨, 지겨워. 이제 임대사업자. 오 퍼센트씩밖에 못 올리고. 어? 그러니까 거의 뭐 전세금이 뭐 시세의 뭐 반밖에 못 받고. 짜증. 이제 그런 일도 없어지는 거죠. 금리가 내려가면요, 솔직히 다주택자 입장에서는 집을 파는 게 아니니까 집값이 올라가는 거는 솔직히 큰 관심이 없어요. 집값이 올라가는 게 아니고 전세금이나 월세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다주택자 입장에서는 전세금이나 월세가 올라가는 그게 중요한 거예요. 다주택자 입장에서는. 저는 항상 이 집값이 십억이다 그러면 이 십억이 내 돈이 아니야. 왜? 팔면 세금 나가고 뭐 나가고 하면은 그게 십억이 내 돈이 아니잖아. 전세금이 내 돈이야. 전세금이. 응? 전세금이 십억짜리 집이면 전세금이고 이것만 내 돈인 거야. 이것만. 그렇게 생각해야 돼요. 나머지는 씨발 다 뺏기는 돈이야. 그래서 전세금을 정상적으로 받을 수 있는 금리가, 금리가 좀 적당해야 전세 그 전세를 애들이 대출받아서 쉽게 들어오잖아요. 네. 네. 그래서 금리가 내려가는 게 중요합니다. 전세가 좀 잘 돌아요. 전세나 월세. 이제 월세도 전세가 올라가면 월세도 당연히 올라가죠. 저는 그, 그 자꾸 막 전세 그거 짜증나가지고 거의 다 월세로 돌려버렸습니다. 반전세로. 반전세로. 이제 임대사업자도 끝나니까 이 년만 있으면 이번에 이제 이번에 다 맞춰놨으니까 이제 다 끝나겠죠. 이 년 후에는. 아, 이제 그 이제 그 다주택자, 지금까지 버틴 다주택자들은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정말 대단한 사람이에요. 나도 중간에 힘들어서 한 채 정도 팔았지만은 정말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나, 나는 내가 나 같은 사람이 있을까? 나같이 그 이자를 그렇게 내가면서 막 못 버텨요. 우리 마누라도 거의 나 뚜껑 날아가기 직전이야. 내가 절대 못 팔게 하니까 그런 거지. 일반 사람들은 그렇게 이자를 내면서 못 버팁니다. 못 버텨요. 그동안 뭐 해외여행 한 번을 가, 뭐 자동차를 못 바, 자동차도 내가, 나는 차를 이렇게 오래 타본 적이 없어요. 차를 보통 삼 년이면 바꿨어요. 솔직한 얘기로. 삼 년 이상 타본 적이 없어요.
차, 차를 지금 칠 년, 팔 년 동안 진짜 이 계속 타고 있는데, 우리 집사람도 차 좋아해서 자주 바꿨는데 차도 못 바꿨지. 뭐 해외여행을 갔어. 그래서 어? 임대사. 지금까지 버틴 다주택자들은 보통 사람들은 아닙니다. 이제 한 이 년만 버티면은 뭐 큰 소리 치면서 월세 받으면서 건물주보다 낫습니다. 앞으로 한 이 년만 있으면요, 서울의 다주택자, 다주택자라 그러면요, 집 두 채는 다주택자라고 하기가 그렇잖아. 예? 집 두 채 가지고 있으면 다주택자라고 하면 안 됩니다. 최소 세 채 이상, 세, 세 채, 네 채, 한 다섯 채 정도, 어? 네다섯 채 정도는 있어야 다주택. 서울의 아파트로, 아파트로 말하는 거예요. 빌라는 주, 집 아니야. 빌라, 오피스텔은 다주택자 아니야. 서울의 아파트로 최소 세 채 이상, 세, 세 채에서 네다섯 채 정도 가지고 있으면 임대사업자 냈어. 그 임대사업자 안 냈으면 못 버텨요. 임대사업자 냈으니까 종부세 면제 받으니까 버티지. 안 그러면 뭐 강남 같은데 두 채만 있어도 종부세 일억씩 내는데 못 버텨요. 음. 그랬던 사람들, 임대사업자 내라고 할 때 재빠르게 냈던 사람들. 나 같은 사람들 있었을까? 어? 몇 명이나 있었을까? 별로 없었을 것 같은데. 이런 사람들, 예? 이 팔 년을 버틴 사람들, 한 집을 서울의 아파트 네다섯 채 정도 가지고 있으면서 버틴 사람들이 있으면 내가 장담하는데 향후 건물주보다 낫습니다. 음. 월세 천만 원 이상은 무조건 받을 거예요. 월세 천만 원 이상 무조건 받습니다. 예. 솔직히 월세 오백 받아가지고 요새 못 살잖아. 오백 받아가지고 생활비가 돼요. 그래서 한 서울에서 그래도 중산층 정도 살려면 천만 원 정도 고정 수입이 있으면 그냥 밥 먹고 사는 거 아니에요? 응? 요새 숨만 쉬어도 천만 원이야. 요새 솔직히 말하면 서울에 살려면 숨만 쉬어도 천만 원이야. 애들 뭐 교육비 뭐해. 그래서 앞으로 서울에서 세 채 이상 아파트 다주택자로 가지고 있다. 어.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음, 건물주보다 나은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제가 장담합니다. 장담합니다. 그렇게 버틴 사람들 많지 않을 거야. 진짜. 그리고 버티는데 그동안 와 진짜 힘들었다. 이 고금리 시대. 어? 난 버텼어. 이제 희망이 보여. 이제 이제 희망이 보여. 그, 그거를 하는, 그, 그리고 그동안에 또 내가 사업도 힘들었기도 하고, 사업이 옛날처럼 뭐 되는 게 아니니까 간신히 밥만 먹고 사는데. 응? 그래서 오직하면 내가 아파트를 한 채는 팔았겠어요.
한 채 날렸어. 다섯 채 있던 것 중에 아파트를 한 채 날렸어. 물론 나는 사업은 모르겠어. 나는 일찍부터 사업을 해서 잘 될 때도 있고 망할 때도 있고 그걸 여러 번 해가지고 사업을 하다가 힘들어지고 망하고 그런 건 아무렇지도 않아. 근데 집을 판 게 제일 좀 그래. 집을 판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집을 팔아. 집을 판 게 뭐 가게는 뭐 네 개, 다섯 개, 열 개 하다가 뭐 다 망해도 아무렇지도 않더라고. 그런 거. 그런데 집을 파는 거는 정말, 물론 나는 뭐 집을 어디 빌라나 이런 거는 안 해요. 아파트만. 아파트만 하는데 집을 팔 때는 정말 피눈물이 나요. 어쩔 수 없이 팔았지, 한 채. 그거 가지고 있었으면. 그건 이제 어쩔 수 없이 팔았습니다. 어쩔 수 없이. 그럼 뭐 거의 한 십억, 이십억 날린 거죠. 그때 당시로 십억이지만 뭐 갖고 있었으면 이십억도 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재개발 얘기를 내가 항상 얘기했잖아. 일기 신도시 재개발하면 분당밖에 안 된다고. 네? 분당밖에 안 돼요. 일산 못 한다니까. 일산, 평촌 이런 데 못 한다니까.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제 금리가 떨어진다. 다음 달이면 이제 한은도 그러니까 이런 얘기 하더라고. 또 아직도 미국 금리를 내려도 아직도 우리나라 금리가 높아서 우리나라는 안 내려. 내려 이 병신들아 내려. 시월 달에 한은에서 금리 내리기로 확정했습니다. 기준금리 내려요. 네, 내려갑니다. 금리. 자, 금리가 내려가면요. 아, 사실은 집값보다 제일 먼저 오르는 게 전세값이에요. 네, 여러분 보세요. 금리가 내리면 우리나라는 전세값부터 오릅니다. 전세값이 올라가면서 거의 집값의 팔십 퍼센트까지 육박해버려요. 그러면서 집값이 폭등하는 거예요. 지금 집값이 오르는 게 아니에요. 지금은 전세값이 집값의 육십 퍼센트 정도, 서울 같은 경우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이 정도 가지고 안 올라요. 거의 나중에 보세요. 전세값이 집값의 팔십 퍼센트까지 육박합니다. 그러면서 폭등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셨죠? 향후 이 년에서 삼 년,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집값. 지금 이 초입이에요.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집 없는 애들은 사야 돼요. 내가 장담하는데 이제 초입입니다. 이제 초입. 이제 금리 내려가기 시작하는 이제 초입이에요. 이거 하나 보세요. 내가 이 그래프를, 그래프를 올려놨는데 이거를 보고 이해를 하는 애들이 있는지 자, 이거 보세요. <clears throat> 자, 여기 보세요. 이게 금리가 미국 금리죠. 이천이십 년, 이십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가 이십일 년의 최저금리였죠. 네? 이십일 년의 최저금리였죠. 그 다음에 이십이 년부터 금리를 올리기 시작했어요. 그쵸? 이천이십 년부터 올리기 시작해가지고 쫙쫙쫙쫙쫙. 응? 올해 초에 뭐 작년 말에 최저 이 년부터 한 이 년 동안 금리를 올리기 시작했죠. 그 다음에 이제 동결하다가 이거는 모기지론이네. 기준금리가 아니고, 예. 모기지론을 이렇게 올렸단 말이에요. 요렇게. 자, 이 금리가 낮았을 때, 이때 우리가 부동산 가격을 이천십구 년부터 올려서 이십일 년에 최고점을 찍었다고 보잖아요. 주택 가격을. 응? 그래서 이렇게. 이게 금리랑 정확하게 반비례 한단 말이에요. 집값은. 응? 정확하게 반비례 하잖아요. 응? 이거 보면 딱 몰라? 이제 이 금리가 이렇게 내려갔을 때 부동산 가격이 얼마나 오르겠어요. 응? 이걸 보면. 이걸 보면, 네, 김찰리님 오랜만이네요. 아우, 화면이 잘 안 나와요? 화면이 잘 안 나와요? 공유하면 잘 안 나옵니까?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뭐. 아이고. 제 글, 부동산 카페 글을 보세요. 뭐 별건 아니에요. 금리가 내려가면, 금리가 내려가면, 그러니까 반대 역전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금리가 내려가면 집을 사기가 오히려 더 어렵다. 특히 무주택자들. 왜? 집값이 오르니까. 금리가 내려간다고 이자를 적게 내는 게 아니다. 집값이 올라가면 넌 대출을 더 많이 받아야 되고 이자를 더 많이 낼 수도 있다는 거죠. 네? 그걸 모른다니까. 그걸 몰라요. 제가 김찰리님, 제가 이제 부동산 유튜버로 돌아왔습니다. 부동산 유튜버로. 예? 부동산 유튜버로. 이 뒤에도 뭘 좀 막아서 뭘 좀 붙여놔야겠어요. 예, 크게 이쁜 화면으로 뒤, 뒤에를 좀 장식을 좀 하겠습니다. 뒤에도. 제가 이제 부동산 유튜버로 돌아왔습니다. 부동산 유튜버 북맹입니다. 정치 유튜버 아닙니다. 부동산 유튜버 북맹으로 돌아왔다.
지금 그리고 특히 이제 요새 여기 김은혜가 일기 신도시 사업을 하려고 열심히 하이패스법, 그거 아세요? 하이패스법? 일기 신도시 하이패스법. 일기, 일기 신도시 하이패스법. 자, 잠깐만요. 예, 안경원입니다. 아, 예. 그, 내가 그 전에 도수를 그 여기 보면 이제 일기 신도시 하이패스법이라는 게 있어요. 일기 신도시 하이패스법. 김은혜가 대표 발의를 했는데, 응? 김은혜가 그러니까 용적률 오백 퍼센트 뭐 그런 거 안전진단 면제 다 아는 내용인데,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좀 주목할 만한 내용이 있어요. 이것도 한번 보여줄게요. 이게 근데 이거를 해줘도 분당밖에 못한다. 일기 신도시 하이패스법. 음, 수혜지역 많아진다. 자, 아이씨, 뭐야. 음, 자, 이, 이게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일기 신도시 하이패스법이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분담금, 그 삼십, 쉽게 말해서 삼십이 평에서 삼십이 평을 가는데, 분담금이 사억에서 오억 정도 나와요. 기본적으로. 사억에서 오억 정도 나오는데, 그걸 낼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재건축을 못 하고 있어요. 서울도 그렇고 나머지 지역들이. 사억에서 오억이 있냐 이 말이야. 없다는 거야. 그런데 사실은 분당은 원래 처음 재건축을 시작할 때부터 최소 사억에서 오억은 생각을 하고 시작한 거예요. 그 정도는 생-, 내고 하려고 시작을 했는데, 그런데 지금 돌아가는 꼴을 보면 사억에서 오억도 안 낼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용적률이 오백 퍼센트까지 안 되더라도 한 삼백오십 퍼센트 정도만 나오면 한 삼억? 삼억 내외가 된다는 거예요. 용적률이 더 올라가면 이, 삼억으로도 줄어들 수 있다는 거예요. 삼억 정도. 이, 삼억 정도? 용적률 막 오백 퍼센트 해줬다? 그러면 거의 분담금 안 나옵니다. 이런 현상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고무적이라는 거죠. 고무적이야. 그런데 이 층수를 오십 층 이상으로 하면은 그 공사비가 아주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요. 그러니까 오십 층 이상을 할 수는 없고 한 사백 퍼센트, 삼백오십에서 사백 퍼센트 정도의 용적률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삼백에서 사백 퍼센트, 삼백오십에서 사백 퍼센트. 근데 이제 그 다른 사람들이 그래. 아니, 도시가, 응? 그렇게 늘어나 버리면 그 인프라가 어떻게, 분당은 충분합니다. 인프라는 충분해요. 학교도 그렇고 뭐 도시 기반 시설, 교통 충분해요. 그 정도 늘어나도 그, 그 정도를 할 수 있는 인프라를 다 갖추고 있어요. 백화점도 그렇고. 네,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 충분합니다. 인프라. 네. 신축을 삼십 년 동안 안 지었기 때문에 충분해요. 네, 걱정 안 해도 돼요. 자, 오늘 뭐 한 삼십 분 정도 이렇게 부동산 유튜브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또 여기 좀 방송할 수 있는 시설을 조금 더 뒤에 화면도 좀 갖추고 해서 좀 신경을 써서 하겠습니다. 아니면은 여기 방송하는, 음, 화면을 조금 다른 데로 옮기든지 하겠습니다. 제나서님, 김찰리님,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
조택구알, <laughs> 조택구알 좀 눌러주세요. 제가 부동산 유튜버로서, 음? 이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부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부동산 상승의 초입을, 예, 대한민국 부동산 유튜버로서, 예, 대한민국 부동산 유튜버로서 다시 한번 넘버원이 되도록, 그동안 너무 부동산을 멀리하고 정치에 돈도 안 되는 정치에, 예, 이제 돈 되는 부동산을 해봅시다. 예, 돈 되는 부동산에. 아, 얼굴이 너무 삭았다. 내가 이게 유튜브를 보니까 몇 년 사이에 자유우파의 지도자. <laughs> 어. 이제 부동산에 철이 왔어요. 또 우리가 자유우파를 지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부동산을 위해서죠. 아, 염색도 좀 해야겠다. 아, 너무 막 머리가 흰머리가 나고. 예. 조금 더 저도 제 자신을 좀 더 다듬고 자유우파와 대한민국 부동산을 위해서 이 한몸 불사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 방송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